안녕하세요. 돈 벌고 싶은 줌바 돈벌줌입니다. 이번에 제가 스스로 생각해도 참 괜찮은 정보에 괜찮은 영상이다 라고 판단이 되는데요. 소개해드릴 게임과 프로젝트의 이름은 스타 아틀라스입니다. 정말 소수의 아는 사람들만 알고 모르는 사람들이 더 많은 꿀단지 같은 느낌이라 영상을 만드는 거에 조금 망설이게 됐던 게 없진 않았던 것 같은데, 다 같이 돈 벌고 잘 살아야 되는 거 자세히 제가 왜 이 프로젝트에 투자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했는지, 어떻게 하는 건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스타 아틀라스는 일단 팬텀 지갑 기반이고 사용하는 코인은 총 3가지, 솔라나 코인, USD 코인, 그리고 아틀라스 코인입니다. 일단 팬텀 지갑이니 솔라나 코인을 구매해야 합니다. 여기엔 여러 방법이 있으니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솔라나 코인을 구매하셨다면 팬텀 자체에서 솔라나 코인을 USD 코인으로 swap해주시면 됩니다. 솔라나 코인은 swap 가스비가 정말 싸기 때문에 이더리움 가스비처럼 벌벌 떨지 않아도 편하게 어떤 작업이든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제가 왜 이 프로젝트에 들어가도 괜찮겠다고 생각했냐면, 저는 다른 p2e 게임 하시는 분들이나 투자자분들처럼 초기 비용이 많지 않습니다. 요즘 기본 NFT들이 몇백만 원 단위에서 몇천만 원 단위까지 가는 현재 시점에서 가장 저렴한 NFT 중 하나인 오팔젯의 가격은 213 아틀라스 코인, 아틀라스 코인의 현재 시세는 123원 정도, 계산하면 26,000원 정도 합니다. 스타 아틀라스 NFT는 자신의 금전적 여유에 따라 많이 투자하실 분들은 좋은 비행기 사시면 되고, 저처럼 돈은 별로 없지만 이 게임의 미래에 희망이 보이고 투자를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할 수가 있다는 점, 돈은 별로 없어도 투자가 가능하다는 게 스타 아틀라스는 저한테 꽤 알맞은 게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게임은 정말 너무너무 초창기 게임입니다. 너무 초창기 게임이기 때문에 괜히 투자했다가 망할 확률도 있긴 합니다. 하지만 일단 비행기들의 그림 퀄리티나 홈페이지 자체의 퀄리티를 봤을 때 상당히 많은 노력을 하고 있다는 게 느껴져서 충분히 투자해도 괜찮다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투자한 금액은 20만원 정도고, 현재 20만원으로 안정적인 p2e 게임이라고 볼 수 있는 타운스타에 투자해서 뭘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이 게임이 지금 정말 초창기인 이유는 게임의 CEO와의 인터뷰에서 그는 이 게임이 자신의 계획대로 실천되는데 5년에서 8년 정도를 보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마켓플레이스에서 structure로 가시면 판매까지 100일 이상 남았다고 적혀 있습니다. 이 뜻은 이 게임은 100일 이후에 변화가 생길 것이고 스타 아틀라스의 코인 가치가 100일 이후에 높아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코인 가치가 하락할 확률도 절대 없는 건 아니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혼자 생각했을 땐 상승할 확률이 높다고 생각됩니다. 새로운 모드가 나오고 좋은 변화가 생기는데 줄어들 일보단 오를 일이 더 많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이건 제가 이 게임에 투자해도 괜찮겠구나 라고 생각한 이유고, 저는 전문가도 아니고 딱히 잘 아는 것도 없는 그저 그런 사람일 뿐입니다. 투자는 자기 자신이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공부하고 하는 것이 맞습니다. 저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공부했을 때 투자할 만한 것 같아서 투자를 한 것 뿐입니다. 그럼 이 게임에 투자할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어떻게 NFT를 구매하고 게임을 진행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딱히 투자할 생각이 없으신 분들도 사람 마음이 바뀔 수도 있는 거니까 한 번쯤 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제일 먼저 마켓플레이스에서 구매할 건 ship입니다. 구매할 수 있는 선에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현재 채굴만 가능한 상황에서는 가격이 쌀수록 조금 더 귀찮고 가격이 비쌀수록 조금 더 편해집니다. 가격대의 차이는 채굴하는 양과 나의 불편함의 차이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본 게임이 시작되면 비싼 것의 이점이 훨씬 많겠지만 그 이점까지 꽤 오랜 시간이 걸릴 것이라 생각됩니다. 5년에서 8년이라고 그랬으니까요. 제가 구매했을 땐 USD 코인으로만 구매가 가능했는데 지금은 또 아틀라스 코인으로 다 구매가 가능해 보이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러면 솔라나 코인을 USD 코인으로 swap하시고 USD 코인을 레이디움에서 아틀라스 코인으로 swap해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럼 비행기 구매를 해보겠습니다. 저는 58Jet을 구매했는데 제가 당시 가지고 있던 금액으론 8개 정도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 구매 완료가 되고 나면 제 인벤토리에 이렇게 제가 구매한 물품과 소량의 코인이 보이는데 게임이 초창기라 그런지 수수료를 조금 돌려주는 느낌이었습니다. 둘 다 클레임 해주시면 됩니다.
이러면 1단계는 끝난 겁니다. 이제 구매한 비행기로 아틀라스 코인을 채굴하기 위해서는 여기 Faction Fleet에 들어가신 다음 Join a Faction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종족을 선택하는 개념이며 나중에 게임을 플레이할 때 이 선택이 되게 중요하겠지만 일단은 어떤 종족을 선택하시던 큰 상관은 없습니다. 종족들의 특성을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머드는 화력과 산업 발전이 중심이고 우스툴? 우스털? 이 노란색은 체력과 탐구 쪽이 강점이고 마지막 오니는 지략 쪽이 강점인 것 같습니다. 아마 이 게임의 미래를 예측해 봤을 때 비행기를 직접 조정하거나 스타크래프트나 체스같이 제3자의 시선으로 조종을 할 확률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의미 없는 예측이고 그냥 사람, 외계인, 괴물, 스타를 하셨던 분들이라면 자신의 주종대로 테란이면 머드, 프로토스면 노란색, 저그면 오니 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오니를 선택했는데 정말 단순하게 그 종족에 있는 사람의 수를 보고 선택했습니다. 어쨌든 다른 게임에서도 도시 서버가 좋고 유저가 많아야 거래가 더 활발하니까요. 종족까지 결정이 끝났다면 다시 Faction Fleet에 들어가셔서 Ship Enlistment, 비행기 등록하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저는 총 8개의 비행기를 구매했기 때문에 8개의 비행기 등록하기를 누르면 저의 모든 비행기들이 채굴에 사용되도록 등록하게 됩니다. 비행기를 Faction Fleet에 등록하게 되면 일을 하러 밖으로 나갔기 때문에 인벤토리에서 내 비행기들이 보이지 않게 됩니다. 당황하지 마시고 그냥 일하러 가서 집안에 없는 거니까 편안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등록을 하고 나면 보이시는 것처럼 기름, 음식, 탄약 세 가지를 채워야 비행기가 작동하고 채굴이 가능하게 됩니다. 정말 좋은 점은 하나하나 채워서 하나 채울 때마다 수수료가 나가는 게 아닌 한 번에 모두를 다 충전할 수 있어서 수수료를 줄일 수 있습니다. 사실 수수료를 매번 계속 써야 된다 해도 정말 싸기 때문에 큰 무리는 없지만 어쨌든 수수료를 줄일 수 있다는 점 자체가 참 착한 게임인 것 같습니다. 세 가지 모두 가격을 생각하시면서 충분히 많이 사두세요. 만약 저처럼 싼 비행기를 구매하셨다면 하루에 한 번씩 채워줘야 합니다. 이게 비싼 비행기와 싼 비행기의 큰 차이점 중 하나인데요. 비쌀수록 내가 게임에 접속해야 되는 주기가 길어집니다. 저는 싼 거를 구매했기 때문에 매일 게임에 접속을 해서 다 채워줘야 합니다.
지금 영상처럼 구매에 실패할 때가 있는데 알고 보니 지갑에 어느 정도 솔라나 코인을 보유하고 있어야 구매가 가능하더라고요. 이 점 생각하시고 만약에 구매가 실패한다면 본인의 솔라나 코인이 어느 정도 있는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확히 얼마가 있어야 구매 진행이 가능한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Fuel, Food, Ammunition 이 세 개를 꽉 채우게 되면 채굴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 세 개의 resources 말고 헬스라는 칸이 더 있는데 이것 또한 toolkit을 구매하셔서 채워줘야 합니다. 정확하지는 않지만 비쌀수록 방어력이 더 탄탄하고 싸면 쌀수록 더 잘 다치니까 toolkit이 더 많이 드는 것 같습니다. 제 faction fleet을 보면 매일 7.5개의 아틀라스 코인을 채굴하는 걸 볼 수 있고 지금 대략 13개 정도를 캔 모습입니다. 환전을 하는데 수수료가 정말 싸서 매일 아틀라스 코인을 클레임하셔도 상관은 없지만 저는 최소 다른 비행기 하나의 값만큼 모일 때까지는 기다렸다가 클레임을 해서 비행기를 계속 늘릴 생각입니다. 제 생각이지만 뭐 엄청난 떡상까지는 아니더라도 스타아틀라스 코인의 상승은 무조건 있을 것 같고 NFT들의 가격도 상승할 것 같아서 정말 소대, 중대, 대대까지 확산을 할 계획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직접 검색해야 되는 귀찮음을 덜어드리기 위해 이 게임에 대해 설명드리는 거지 게임 플레이를 권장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P2E 게임은 언제나 위험 요소가 따릅니다. 선택은 여러분들 몫입니다. 얘 영상 볼만하네, 봐줄만하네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돈 버는 그날까지 감사합니다.